결론적으로 다른 부지를 매입해 신축을 하더라도 오늘 소개하는 청담동 빌딩 매매가 이하로는 어려운 부분이라 완공된 매물을 협의해서 매수하시는 게 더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세 개 층은 개별 임차되어 있고 남은 공간은 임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은 건물주 내건주 정이사입니다.
권 대표입니다.
국내외 정세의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대선 정국, 관세 전쟁, 그리고 금리 인하 연기 등 많은 부분에서 일시정지된 느낌이 들지만 어, 저희 활동은 멈출 수가 없는데요. 대표님, 오늘은 어떤 매물이죠?
네, 오늘은 칠 호선 강남구청역 초역세권 신축으로 음. 가성비가 너무 좋은 건물입니다. 음. 아, 분할 임대로 세 개 층이 임대 완료되어 있는 만큼 백 평 내외의 사옥을 필요로 하신 업체에서 매입 후 실사용하시면서 월세도 받을 수 있는 컨-, 컨셉인데요. 음. 자세한 내용은 건물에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부 사용하면서 월세도 받을 수 있는 초역세권의 빌딩이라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빨리 현장에 가보실까요?
네.
가시죠. 오늘 매물 입지는 어떻게 되죠?
네, 경기 침체 여파로 최근에는 분위기가 매우 주춤하지만 강남의 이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초역세권 건물들은 기본적으로 오피스 수요가 매우 풍부합니다.
음.
아, 서울 및 경기, 인천에서 출퇴근이 가능하면서 강남역 및 압구정 로데오 상권 같은 경우 젊은 유동 인구가 많고 테헤란로 업무지구에는 먹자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현장도 칠 호선 강남구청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어서 임직원분들의 출퇴근이 매우 편리하고 주변의 오피스 리테일 상권의 혜택도 누릴 수 있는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현장에 다 왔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외형적으로는 차별화된 느낌이 들지는 않지만 심플하면서 신축의 깔끔함이 느껴지는데 건축 개요는 어떻게 될까요?
네, 우선 대지 면적은 칠십이 점 오칠 평이고요. 음. 지하 일 층의 지상 오 층 규모로 연면적은 백구십이 점 공오 평입니다. 어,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접근도로는 사 미터 도로이며 음. 주차는 네 대가 가능하고 사용승인일자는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아무래도 신축이다 보니 흠잡을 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가장 큰 장점은 뭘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가격입니다. 이곳의 매매가는 최초고가 백오십오억 원에서 많이 조정된 백이십이억 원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신축 건물 가치 포함 토지 평당가는 일억 육천팔백십일만 원으로 최근에 거래된 주변 건물들과 비교해 봤을 때 거래 가능한 수준으로 조정되어 있습니다. 인근의 건물 가치가 있는 건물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청담동 삼십팔 다시 사 번지 이천팔 년 준공, 매매가 구십육억 오천, 대지평당가 일억 삼천팔백육십구만 원, 논현동 백이 다시 칠 번지 이천이십삼 년 준공, 매매가 백십팔억, 대지평당가 일억 육천이백구십사만 원, 건축 규모, 어, 준공연도, 접근도로, 아, 지하철 접근성 등을 비교해 검토해 보시면 오늘 소개하는 청담동 빌딩이 매우 경쟁력 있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맞습니다. 어, 부동산 투자에 있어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건 가장 큰 메리트이긴 한데 신축 부지를 매입해서 건물을 짓는다면 어, 그게 더 저렴하지 않을까요?
네, 강남구청 주변의 신축 부지 중 비슷한 입지의 매매 사례는 논현동 백십 다시 십팔 번지 매매가 칠십육억 원, 토지평당가 일억 천이백구십일만 원이 있습니다. 강남구청 사거리를 기준으로 좌우로 대비했을 때 비슷하게 입지에 있어서 비교해 볼 만합니다. 이것을 매입 후 명도, 철거, 감리, 설계, 신축 시 원가는 비슷하게 일억 육천만 원대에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결론적으로 다른 부지를 매입해 신축을 하더라도 오늘 소개하는 청담동 빌딩 매매가 이하로는 어려운 부분이라 완공된 매물을 협의해서 매수하시는 게 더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자신만의 건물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비슷한 입지의 신축 부지로 대지평당 일억 원에서 일억 천만 원 사이에 추천드릴 수 있는 현장이 두 군데 정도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가격적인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 어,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외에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통임대에 대한 우려가 많아 개별 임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 또한 현재 세 개 층은 개별 임차되어 있고 남은 공간은 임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수익성을 높이기 위해 임대를 주셔도 좋고 전체적으로 채광이 잘 들어오면서 층고가 높기 때문에 직접 실사용하는 것도 좋은, 말 그대로 매수인 상황에 맞춰 임대든 실사용이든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역시 장점이라 생각됩니다.
내부 층고를 봤을 때 어, 임대에 있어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은데 반대로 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다소 밋밋한 외부 마감재와 음. 조금 저렴해 보이는 인테리어 자재에 있습니다. 아, 높은 건축비를 아끼기 위한 선택이지 않을까 하고 추측이 되는데요. 이러한 요소는 구조적인 부분이 아닌 만큼 건물 매입 후 개선을 해 나가신다면 충분히 보완이 가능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강남구청역 도보 삼 분 거리 초역세권 청담동 빌딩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대표님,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월세를 받으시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상업용 빌딩입니다. 월세 만기가 다가오는 법인에서 투자하실 수 있는 기회이니 이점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부가적으로 투자용으로 신-, 직접 신축을 하실 분들을 위한 초역세권 평당 일억 원 신축 부지가 있는데요.
추가적인 금액 네고를 통해 보다 저렴하게 매입을 하신다면 후회 없는 매물이 될 수 있을 거라 자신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위치를 봤는데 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유선으로 문의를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건물주를 꿈꾸는 분들에게 저희 내건주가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감사합니다.